아내와 점심을 먹으러 구포시장 안에 있는 시장 칼국수에 갔습니다. 식당의 위치는 주소와 지도 그리고 설명란에 올려드리는 구글맵 링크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조금 떨어진 대리천 공용주차장에 주차를 하고 갔습니다. 12시쯤에 갔는데 저희는 잠시 대기를 했지만 저희 뒤로는 대기줄이 아주 길어졌습니다. 모든 음식의 양이 장난이 아니었습니다. 칼국수에 양념을 넣었습니다. 순대는 주문하면서 순대와 곱창만 달라고 했는데 큼직큼직하게 썰어주셨습니다. 칼국수는 전형적인 시장 칼국수 맛이었습니다. 수육과 칼국수를 함께도 먹어봅니다. 수육은 쌈장과 함께 먹었습니다. 정말 배부르게 잘 먹고 왔고 남은 음식은 포장을 해왔습니다. 아내와 점심을 먹으러 북구 구포동에 있는 부부만두 바지락 칼국수에 갔습니다. 식당의 위치는 주소와 지도 그리고 설명란에 올려드리는 구글맵 링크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식당 앞 골목에 주차를 했습니다. 11시가 조금 넘어갔을 때 다른 손님 안 계셨지만 직접 배달을 하시는 것 같았습니다.
직접 빚은 군만두가 아주 맛있었는데 저는 군만두를, 아내는 역시나 찐만두를 좋아했습니다. 크기도 한 입에 먹기에 너무 좋아서 사실 몇 판을 더 먹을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옛날 시장통 분식점에서 먹던 냉면 맛이었습니다. 살짝 달달한 양념에 고기와 면을 함께 먹는 게 맛있습니다. 아주 맛있게 잘 먹고 왔습니다. 아내와 저녁을 먹으러 구포시장 안에 있는 경주식당에 갔습니다. 식당의 위치는 주소와 지도 그리고 설명란에 올려드리는 구글맵 링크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구포시장 공영주차장을 이용하면 지원이 되는 것 같은데 저희는 다른 공영주차장을 이용했습니다. 4시쯤에 갔는데 몇 분의 손님이 계셨습니다. 소양과 수구레와 선지가 들어가는 모듬국밥은 양이 상당히 많았습니다. 냄새도 나지 않고 맛있었습니다. 저는 조금 짠 것 같아서 밥을 말진 않았지만 아내는 밥을 말아서 맛있게 먹었습니다. 수구레 양을 줄였다고는 하시지만 처음 먹어보는 저는 많게 느껴졌습니다. 정말 배부르고 맛있게 잘 먹고 왔습니다.